이번에도 꽝이야?
어, 아무래도 병원 가봐야 할까 봐.
우리 둘 다 젊고 건강한데 굳이 병원까지 가야 해?
요즘은 6개월, 늦어도 1년 안에 아이 안 생기면 다들 병원 가서 검사하고 그래. 하도 난임이 많아서. 가보자.
병원은 가기 싫은데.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좀 더 기다려보자.
어머님 은근히 아이 바라고 계시잖아. 나도 빨리 아이 갖고 싶어.
나는 신혼 더 즐기고 싶은데. 난 솔직히 아이 없어도 당신만 있으면 된단 말이야.
아이, 간지러워. <laughs> 아, 우리 이렇게 사이 좋은데 아이 안 생기는 건 누군가 문제가 있다는 얘기야. 오늘 병원 예약 잡는다? 친구가 잘하는 산부인과 있다고 알려줬어. 거기 가보려고.
알았어. 당신이 정 원하면 할 수 없지. 가보자.
일주일 뒤. 아이를 가질 수 없다고요? 그럼 불임이란 말인가요?
뭐, 요즘 딱 잘라서 불임이라고 하진 않고 난임인데, 말 그대로 임신이 아주 어려운 상황이네요. 나팔관도 막혀 있고 난소 나이도 많고 자궁도 약하고 게다가 남편분 정자양도 적네요. 임신이 상당히 힘든 케이스예요.
아, 말도 안 돼. 방법이 없나요, 선생님? 인공수정, 시험관 뭐 이런 거요.
시험관을 해야 하는데 많이 힘들 겁니다. 마음을 비우고 시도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아, 어떡해.
괜찮아, 울지 마. 나 아이 없어도 돼. 잘 알겠습니다, 선생님. 나가자.
잠시 뒤.
그만 울어.
내가 불임일 줄은 꿈에도 몰랐어.
나도 정자 많이 없다잖아. 네 탓만은 아니야. 그리고 꼭 아이가 있어야 해? 나는 상관없어. 늘 얘기하지만 난 우리 둘이 더 소중해. 괜히 힘들게 시험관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우리 둘이 살자. 응?
어머님은 어쩌고. 은근 손주 바라시고 있잖아.
그건 내가 알아서 할게.
나 그냥 시험관 해볼래.
시험관 하겠다고?
응. 하는 데까지 해보고 싶어. 나도 엄마가 되고 싶다고.
아, 그래. 네가 원한다면 그렇게 해. 언제든지 시작해. 그런데 난 네가 이런 걸로 너무 스트레스 안 받으면 좋겠어.
일주일 뒤. 지금까지 누워 있었던 거야?
어, 자꾸 눕고만 싶고 뭘 할 의욕이 안 생기네.
왜 그래? 임신 문제 때문에 그래?
좀 우울해. 나만 바보 같고 남들 다 갖는 아이 나만 가질 수 없다는 게 기가 막히고.
아이 가지려면 우선 우리가 건강해야 해. 이렇게 이불 속에만 있는다고 아이 생기겠어? 잘 먹고 운동하고 좋은 마음 갖자 우리. 응?
알았어. 미안해, 여보. 내가 조금만 더 건강했더라도 이런 문제로 속상할 일 없었을 텐데.
나 괜찮다고 했잖아. 네가 정 원한다면 나도 지금부터 술, 담배 끊고 운동할게. 식단 관리도 하고. 우리 한번 제대로 해보자.
응. 나도 얼른 마음 추스를게.
다음 날 남편 시점. 여자들은 우울할 때 어떤 선물 받으면 기분이 좋아질까?
왜요? 누가 우울한데요? 사모님이요?
요즘 계속 저기압이라.
왜요? 사장님 아직 신혼이시잖아요. 사모님이 우울할 일이 뭐가 있을까? 부잣집에 시집와서 손가락으로 물 튕기며 공주놀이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laughs> 김비서는 우리 와이프를 그렇게 생각하나 봐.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아. 우리 와이프 공주놀이 할 만큼 내가 무슨 갑부도 아니고.
왜요? 저는 사장님 같은 사람이랑 결혼만 하면 소원이 없겠는걸요?
<laughs> 나 그 정도로 괜찮은 사람 아닌데. 아름씨도 좋은 남자 만나겠지.
아니, 그런데 왜 우울하신 거예요? 무슨 일로 우울한지 알아야 거기에 맞는 선물을 하든 이벤트를 하든 할 거 아니에요.
와이프가 불임 판정을 받았어. 아이를 정말 갖고 싶어 하는데 그것 때문에 많이 우울한가 봐.
어머, 어떡해요. 진짜 고민되시겠다.
나는 상관없는데 저렇게 혼자 끙끙 앓고 힘들어하네.
어머, 사장님은 아이 없어도 괜찮으세요?
음.
그거야 지금 신혼이니까 그러신 걸 거예요. 딩크족들 나중에 다들 후회한대요. 든든한 아들이나 애교 많은 딸 하나는 있어야죠, 사장님. 안 그래요?
그런가?
네. 부부관계 오래 유지하는 데는 자식 역할도 크대요.
그래서 시험관 하려고. 아내도 원하고.
아, 그 시험관도 진짜 힘들다고 하던데. 돈도 많이 들고 몸도 많이 망가지고요.
그렇다고 하더라.
네, 각오하셔야 할 거예요.
같이 나가요, 사장님.
어?
퇴근 안 하세요? 같이 백화점 가서 사모님 선물 골라봐요. 제가 사모님 좋아할 만한 걸로 골라드릴게요.
같이 가자고?
네. 저 바쁜데 일부러 시간 내는 거예요. 사장님 혼자 여자 선물 살 수 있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얼른 나가요.
어? 어.
그날 저녁.
어때? 마음에 들어?
오, 어디서 이렇게 예쁜 꽃을 샀어? 나 작약 정말 좋아하는데 어떻게 알고. 고마워.
가방은 마음에 들어? 이거 요즘 핫한 가방인데?
당신 이렇게 센스 있는지 몰랐는데.
이야, 당신 활짝 웃는 거 보니 기분 좋은데? 그래, 그렇게 웃어. 당신은 웃을 때가 가장 예뻐.
고마워. 나 우울하다고 이렇게까지 신경 쓰고. 나 다시 씩씩해질게. 당신이 있어 든든하다. 뭐든 힘든 일 있어도 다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아. 당신만 있다면.
1년 뒤.
이번에도 안 된 거야? 아니, 대체 몇 번째야? 너 병원이 안 맞는 거 아니니? 내가 더 용한데 알아봐? 제가 다니는 병원이 난임으로는 최고로 알아주는 곳이에요. 아이, 그럼 뭐해? 네가 임신을 못하고 있는데. 내 친구 금순이 알지? 걔는 벌써 세 번째 손주 봤어. 아주 카톡에 하루 멀다 하고 지 손주 새끼 사진 올려놓는데 그거 볼 때마다 내가 배알이 꼬여 죽겠어. 질투나서. 죄송해요, 어머님. 좋은 거 다 먹이고 부적에 기도에 내가 안 하는 게 없는데 왜 애가 안 생기냐고. 속상해서 원.
엄마, 내가 미라 스트레스 주지 말랬지? 내가 문제라니까. 내가 정자수가 작고 약하대. 그런데 왜 미라를 잡아?
네가 뭐가 문제야? 다 네 마누라 탓이지. 내가 네 마누라랑 같이 병원 가서 다 물어보고 알아봤어. 이게 어디서 애미한테 구라를 쳐? 아휴, 애초에 산전검사지 다 받아보고 결혼을 시키든지 말든지 했어야 하는 건데. 아우, 속상해.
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 나 엄마 안 볼 거야.
야, 내가 너는 안 봐도 되는데 내 손주는 봐야겠다. 그러니까 네가 밖에서 애를 낳아오던지 병원을 더 좋은 데 알아봐서 임신을 하던지 빨리 해결해. 알겠니?
아씨, 진짜. 가자, 미라야. 더 있다간 엄마랑 또 싸우겠어.
잠시 뒤. 제발 그만 좀 울어. 아, 진짜 지겹다, 지겨워. 사람이 왜 이렇게 여려? 엄마 저러는 거 한두 번이야? 당신 왜 소린 지르고 그래? 아, 내가 언제 소리를 질렀다고. 이게 다 누구 때문이... 뭐? 지금 뭐라고 그랬어? 당신 지금 나 애 못 낳는다고 짜증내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낳지 말자고 했잖아. 없어도 된다고 했잖아. 고집 부린 게 누군데? 어머님 저러시는데도 당신 견딜 수 있어? 나도 미치겠어, 정말. 그게 뭐? 엄마가 우리 인생 살아? 그런 건 우리가 결정하는 거야. 네가 욕심 부리는 거잖아. 네 복에 아이가 없는데 네가 괜한 욕심 부려서 이 고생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고. 뭐? 아이 바라는 게 욕심이야? 결혼했으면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러게, 몸 간수 좀 잘하지. 뭐? 지금 뭐라고 그랬어? 내가 결혼 전에 뭘 어쩌기라도 했단 말이야? 됐어. 여기서 더 해봤자 서로 좋은 꼴 못 보겠다. 어디 가려고? 이런 기분으로 같이 있고 싶지 않아. 먼저 자. 어디 가는데? 또 도망가는 거야? 임신 얘기만 나오면 맨날 그런 식으로 도망가지? 비겁해 진짜. 잠시 뒤 남편 시점.
뭐야? 또 싸운 거야? 우리 사모님 안 되겠네. 왜 착한 우리 오빠를 맨날 건드리는 건데?
그러게 말이야. 점점 마녀가 돼가는 것 같아.
아, 사모님이 복에 겨워 똥을 싼다. 아이 없어도 된다는데 뭘 그렇게 임신을 해보겠다고 난리를 피우는지.
우리 엄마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 노인네 손주 엄청 바라거든.
그래? 그럼 내가 하나 확 낳아줄까?
뭐?
나 오빠 정말 사랑하나 봐. 진짜 오빠 닮은 아들 하나 갖고 싶은 거 있지? 내가 오빠 회사 비서로 들어왔을 때부터 나 오빠 짝사랑했었다?
정말?
응. 나 회사 들어오고 얼마 안 돼서 오빠 결혼한다고 해서 내가 얼마나 울었는데. 몰랐지?
정말?
응. 내가 진짜 오빠를 조금만 더 빨리 알았더라면 내 운명이 바뀌었을지 모르는데.
와, 아쉽네. 진짜 운명의 장난이네. 그래도 안 돼. 내 사전에 이혼은 없어. 너는 그냥 그림자처럼 내 뒤에 있어.
치, 맨날 그 소리. 대체 사모님이 어디가 그렇게 좋은데?
몰라. 아이 문제만 아니었어도 우리 사이가 이렇게까지 되지 않았을 텐데.
아무 생각하지 마. 이럴 땐 그냥 나만 보는 거야. 알았지?
아, 간지러워. <laughs>
일주일 뒤.
요즘 왜 이렇게 늦게 다녀, 왜? 뭐? 그럼 돈 안 벌어? 일하다 늦는 것도 씹이야? 당신 요즘 왜 이렇게 삐딱해? 뭐가? 피곤하다. 조용히 자자.
마음이 편해야 시험관 수술도 잘 되는데 당신이 자꾸 이러니까 될 것도 안 돼.
뭐야? 시험관 안 되는 것도 내 탓이야? 당신이 마음을 곱게 안 쓰니 애도 안 생기는 거야.
뭐?
당신 자신을 봐. 애 때문에 당신이 얼마나 피폐해지고 있는지. 나도 지겹다, 진짜.
또 어디 나가?
오늘은 회사에서 잘게. 내일 아침 일찍 미팅도 있고.
당신 나랑 얘기 좀 해. 가지 말라고! 어쩌다 우리가 이렇게 된 거지? 한 달 뒤 남편 시점.
자기, 어쩌지? 나 임신한 것 같아.
뭐? 임신?
선명한 두 줄이야. 이거 봐. 병원도 다녀왔어.
정말 임신이란 말이야?
그럼 내가 거짓말하는 것 같아? 왜? 안 기뻐? 당신 드디어 아빠 되는데.
그게...
이제 이혼할 때도 되지 않았어? 사실 당신 와이프랑 맨날 애 때문에 싸우기나 하고 집에 가는 게 하나도 즐겁지 않다면서. 나 아이도 가졌고 아이 가진 거 어머님이 아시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 안 그래?
그렇긴 하지.
그럼 뭐가 문제야? 나 어머님 소개시켜줘. 내가 지금 와이프보다 더 잘할게. 당신한테나 어머님한테나, 응? 자기야, 우리 아기가 지금 뱃속에서 자라고 있다고.
일주일 뒤.
우리 아들 애를 가졌다고?
네, 어머님. 사실 저 사장님 본 순간부터 좋아했었거든요. 그때 결혼 준비하시고 계셔서 짝사랑만 하다가 사장님이 아이 문제로 영 마음 둘 곳을 못 찾고 계신 것 같아서.
결혼도 안 한 처녀가 이혼남이랑 괜찮겠어요?
그럼요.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제가 사장님 좋아하는데 전혀 문제 없어요. 저는 이 뱃속의 아이만 잘 키우면 돼요. 그리고 행복하게 잘 살 자신도 있고요.
네 생각은 어떤데?
이혼은 해야 할 것 같은데 아, 내가 미라한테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네.
얼 빠진 놈. 애 못 갖는 년이 문제지 네가 문제야? 왜 그걸 당당하게 말을 못해? 그럼 같이 가서 얘기하자.
엄마랑?
그래. 너 혼자 주저주저 할 거 아니야.
저도 같이 가요.
너도?
내가 임신했다는데 어쩌겠어. 순순히 물러서 줘야 하지 않겠어?
아, 그렇게까지.
어서 앞장서. 쇳불도 단김에 빼랬다고? 얼른 해결하고 얘 들어앉혀. 홀몸도 아닌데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잖아.
어머, 어머님, 감동이에요.
네가 애만 하나 손풍 낳아주면 내가 뭐든 다 해줘. 알겠니?
와, 우리 어머님 화끈하신 거 봐. 어머님 최고.
잠시 뒤. 이 시간에 집엔 웬일이야? 어머님까지? 이 여잔 누구야?
저요? 저 사장님 비서예요.
비서? 무슨 일이야, 비서까지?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요. 저 사장님 아이 임신했어요.
뭐? 이 여자 뭐라는 거야? 그게...
말 그대로다. 아름이가 우리 아들 핏줄을 품고 있어.
아, 말도 안 돼. 당신 바람핀 거야?
보면 모르겠니? 네가 여자 구실 못하고 애 때문에 스트레스를 주니까 애가 밖으로 돈 거잖아.
맞아요. 사장님이 사모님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한 줄 아세요? 제가 이제 사장님 편하게 모실 테니까 이혼하시고 사모님 자리 저한테 주세요.
어디 이런 미친년이 다 있어? 야, 상간녀 주제에 너 왜 이렇게 뻔뻔해?
아, 왜 때려요?
야, 너 뭐하는 짓이야? 내 손주 임신한 애한테 왜 손찌검이야?
기막혀 정말. 진정해 여보. 미안하게 됐어. 그런데 나도 어쩔 수 없었어. 뱃속에 아이를 지울 순 없잖아. 생명인데. 이런 식으로 사람 뒤통수를 친다고? 나는 아이 가지려고 온갖 고생에 노력을 하고 있는데 밖에서 애를 만들어?
그러니까 누가 임신 못하래? 괜히 우리 아들 잡을 거 없다. 원래 옛날에는 여자가 애를 못 낳으면 시댁에서 쫓겨나고 그랬어. 너도 그냥 네 탓이라 생각하고 조용히 이혼해라. 넌 아직 젊잖아. 괜히 못 낳는 애한테 미련 두면서 불행하게 살 필요 뭐 있어. 안 그래?
나 이혼시키려고 셋이 몰려온 거구만. 당신들이 그렇게 원하는 이혼 안 해주면 어쩔 건데? 이렇게들 다들 간절히 나의 이혼을 바라고 있으니 해주기 싫으네, 이혼. 뭐? 그럼 뭐, 두 집 살림하는 거지. 그거 받아들일 수 있으면 그냥 살고. 나쁜 노인네. 뭐? 이게 어디 어른한테. 야, 나쁜 건 너지. 애 못 낳는 게 가장 나쁜 죄야. 알겠니? 다 너로 인해 만들어진 거라고.
아이, 엄마, 그만 좀 해. 이혼만 해주면 뭐든 다 해줄게. 네가 원하는 거 다 해줄게.
돈으로 해보겠다? 돈 많은 남자랑 결혼하니 좋네. 그래, 이혼해줄게. 조용히 이혼해줄 테니까 대신 이 집 나한테 넘기고 위자료도 넉넉히 줘.
알겠어, 알겠어.
자기 미쳤어? 이 집이 얼만데 이걸 넘겨. 한 30억 되지 않아?
뭐라고 떠드는 거야? 야, 사모님 소리가 그렇게 듣고 싶었어? 유부남까지 꼬시면서? 그렇게 임신한 애가 참 바르게 잘도 크겠다. 애 낳으면 너 닮지 않게 잘 키워. 아니다. 여기 아무도 닮으면 안 되겠네. 정신 똑바로 박힌 인간 하나도 없어서. 저게! 어디 우리 핏줄한테 악담을! 그래, 셋이서 잘 먹고 잘 살아봐. 신이 있다면 당신들 잘 살도록 놔두지 않겠지. 당신, 빨리 재산 정리해줘야 이혼 서류에 도장 찍을 테니까 서둘러줘. 나도 당신 얼굴 더는 보고 싶지 않다. 역겨워. 6달 뒤. 아, 왜 이렇게 문을 안 열어줘? 아니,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 법원에서 다신 보지 말자고 하시고 쌩까신 분이. 뭐야, 당신?
그게...
우리 이 집에 들어와 살아야겠다.
네?
아니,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둘이 무슨 자격으로 여길 들어와요? 이 집, 이제 엄연히 내 명의로 된 내 집이라고요.
그게...
뭐야, 이 황당 시츄에이션은? 머뭇머뭇대지 말고 제대로 말 좀 해봐.
그게... 사실은 그 여자 꽃뱀이었어.
뭐? 꽃뱀? 나쁜 년. 그년 완전 사기꾼이었다. 글쎄, 그년이 임신한 애가 딴 놈이었지 뭐니. 그럼 다른 남자애를 임신해놓고 거짓말을 한 거란 말이야?
어, 그것뿐만이 아니야. 내 재산을 다 들고 그 남자랑 튀었어.
뭐? 그년이 우리 순진한 아들 살살 꼬셔서 재산을 자기 명의로 바꿔놓고 기둥서방이랑 작당 모의해서 팔아넘겼다. 있는 재산도 다 가져가고 우리 이제 집도 철도 없고 거리에 나앉게 생겼어. <laughs> 그동안 개호구짓 제대로 했구만. 그래서 그걸 왜 여기서 읍소하고 그러세요? 그런 얘긴 경찰서 가서 하셔야죠. 했지. 그런데 감방 잡아 쳐넣어도 돈은 받을 수가 없대. 네가 한 번만, 딱 한 번만 우리 좀 봐주면 안 되겠니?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다시 우리 아들하고 합치고 이 집에서 셋이 잘 살아보자고. 너 우리 아들 사업수 안 좋은 거 알지? 얘 금방 일어나.
미쳤네, 이 아줌마가. 쓸모없다 버릴 땐 언제고 지금 와서 같이 살자고? 뻔뻔함이 하늘을 찌르네. 내가 미쳤어? 내가 하느님이야 부처님이야? 어림없는 소리 하지 말고 당장 꺼져. 당신 어머님 데리고 나가, 당장. 미라야, 우리 정말 오늘 당장 잘 데도 없어. 제발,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
그래. 그래도 그때 이 집 네 명의로 해놔서 얼마나 다행이니? 위자료 준 것도 그대로 다 있지? 그걸로 우리 새 출발하자. 응?
<laughs> 이 아줌마가 미쳤나?
아줌마, 정신 차려. 내가 당신 아들처럼 개호구인 줄 알아? 당신이 나한테 어떤 짓을 했는데. 미안해. 아이고, 내가 손주 볼 생각에 정신이 어떻게 됐었나 봐. 아, 그러게, 네가 임신을 제때.
뭐?
야, 당장 꺼져. 경찰 부르기 전에 썩 꺼지라고.
미라야, 제발.
안 나가? 당장 나가, 이 쓰레기들아!
일주일 뒤.
여보세요? 야, 너 어디야? 왜 문을 두드려도 기척이 없어? 자는 거야? 문 좀 열어줘. 아줌마, 나 그 집 팔았어. 뭐? 당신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와서 나 괴롭혀서 그 집 급매로 팔고 나 시골 내려왔어. 뭐야? 야, 누구 마음대로 집을 팔아? 그 집이 어떤 집인데? 이런 미친!
내 집 내가 파는데 아줌마가 무슨 상관?
나는 한적한 시골에서 당신네들이 튕긴 똥물 좀 씻어내고 마음 정화 좀 하고 있을 테니까 당신들은 얼른 따뜻한 지하철역이나 알아봐. 신문지 넉넉하게 챙기고. 인연이 정말!
여보, 여보 어디야? 내가 갈게. 나 아직 당신 사랑해. 나 당신 있는 곳이면 어디든 갈 수 있어. 우리 같이 살자.
미친. 야, 어디 그 더러운 입에 사랑이라는 말을 올려? 넌 네 엄마랑 앞으로 어떻게 살지나 궁리해. 이 마마보이 새끼야.
미라야.
그만 징징거리고. 난 이만 전화 끊는다. 이 전화도 이제 없앨 거니까 괜히 전화하느라 짐 빼지 말고. 우리 제발 다시는 보지 말자. 어? 아, 당신 덕분에 30억 생긴 건 고마워. 잘 쓸게. 그 후. 네, 그렇게 전 쫄딱 망한 미친 모자와 완전히 연을 끊었습니다. 지금은 한적한 시골에 내려와 유유자적 편안한 생활을 하고 있고요. 에너지 충전 충분히 되면 다시 새로운 인생을 만들어 보려고요.